격파는 왜 이렇게 접근성이 어려운가에 대한 거를 생각해 보니까 왜 이렇게 마이너한가, 예, 생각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가지고 말씀을 이제 드리려고 또 찍습니다. 예. 아, 자꾸 전화 와서 또 찍네. 아. 우선은 진입장벽이 높아요. 왜냐하면은 아프고, 예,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근육과 똑같이 파괴 후에 재생을 하면서 강해지는 건데, 근육이랑 다르게 일단은 육안으로 변화가 없고요. 그리고 회복 기간이 느려요. 예. 근육이야 뭐 2, 3일 뭐 이렇게 가지만은 뼈는 손상시키고 나서 뭐 2주, 한 달 뭐 이런 식으로 회복을 해야 되잖아요. 그거를 몇 번을 반복을 해서 저도 항상 말씀드리자면 한 2, 3년 정도 걸려서 첫 격파를 성공했잖아요. 그러니까 첫 격파를 성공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증명을 못해요. 내가 엄청나게 고통을 감수하면서 두드리는데 변화가 없는 거예요. 물론 저는 되게 대충 했기 때문에 뭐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고, 좀 더 빠른 운동을 잘 단련하시는 분들은 좀 더 빠른 성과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그리고 뼈를 단련해서 파괴력을 높이는 것보다 사실 근육을 단련해서 그 공격 힘을 키워서 더 강하게 만드는 속도가 훨씬 빠르고 효과가 좋아요. 예. 저도 그렇게 하면 어느 정도 힘을 키워놓고 단련을 하셔서 그 성과를 이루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예. 덩치가 크면은 힘이 세지잖아요. 그만큼 여기 단련을 덜 해도 되는 어떤 간접적인 뭐 효과는 있어요. 어쨌든 그렇게 어렵다. 예. 그리고 두 번째는, 예, 그 역시 진입장벽이 낮은 것 중에 하나가, 예, 그 무술의 무경험자가 이것부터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보통은 운동하시는 분들이 한 그 선택사항의 한 가지로 이제 내가 이걸 하겠다라고 마음 먹고 나서 익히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많습니다. 예. 그리고 세 번째 이유로 예, 나이가 많은 분들이 해야 되는 게 또 나이가 먹으면은 뼈가 자연스럽게 단단해지고 나서 익히시는 게 후유증이랄까 이런 것도 적고, 예. 물론 젊으면은 뼈가 무르면은 잘 붙겠죠, 한번 부러졌을 때. 근데 기본적으로 큰 사고가 나지 않는 한은 부러뜨리면서까지 단련을 할 필요는 없어요. 예.
그렇기 때문에 그 젊은 분들 회복이 빠를 수는 있겠는데 모르기 때문에 나이를 먹으면 자연스럽게 단단해지는 어떤 과정을 못 기다리고 익히시게 되면은 뭐 부담도 있어요. 근데 그렇게 하는 분들은 해요. 그리고 효과는 있어요. 근데 저는 그 좀 자연스러운 시간을 기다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예. 그러니까 뭐 여담으로 또 빠지는데 저는 말 세는 거 좋아하잖아요. 예. 제가 뼈가 단단해지다고 느꼈는 게 27살 때예요. 그전에는 제가 이 뭐냐면은 그 잠을 한쪽으로 자고 뭐 이렇게 머리를 괴고 이러면은 뼈가 눌려서 들어가더라고요. 그럼 반대쪽이 나와요. 예. 그래서 두상이 삐뚤어지더라고요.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그랬던 건데 국민학교 때부터. 그래서 튀어나와서 누르고 있으면은 광대뼈, 특히 광대뼈도 이렇게 이러고 있다가 들어가고 나오고 했는데 그럼 또 반대쪽 눌러줘요. 반대쪽 누르면은 제자리 돌아와요. 아, 근데 그게 27살 때부터, 예, 안 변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한쪽으로 자도 안 돌아가, 이게 비뚤어지진 않아요. 그만큼 뼈가 단단해졌다는 얘기거든요. 예. 사실 그때부터 이렇게 뭐 수련했어도 되긴 했을 텐데 어쨌든 <clears throat> 예. 어, 그래서 그렇게 무른 때 단련을 하다가, 예, 뼈가 밀려날 수도 있어요. 예, 형태에서. <laughs> 그건 뭐 저는 안 해본 영역이니까 장담 못 드립니다. 예. 그래서 나이를 좀 늦게 하는 게 좋을 수 있다. 근데 젊을 때 하더라도 어릴 때 하더라도, 예, 효과는 있을 거다. 그렇다고 막 중학생, 고등학생, 키 크기 전에 중학생 때 이럴 때는 진짜 추천드릴 수는 없고요. 그거는 좀 미친 짓이고, 키라도 다 크시고, 예. 그리고 굳이 그때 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 뼈 단련은 이전에 근육 단련만으로도 계속 힘은 키울 수 있잖아요. 예. 어떤 내가 정말 격투 능력을 키우고 싶다 하실 때 어떤 근육과 어떤 기술 훈련을 충분히 하시고 나서 들어가시는 게 정석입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또 나이가 좀 필요해요. 그러니까 대부분 그렇게 나이를 먹고 하세요. 그러니까 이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은 계속 결론이 나이가 많은 분들이 하니까는 SNS를 인터넷을 안 하세요. 예. 소통법을 모르세요. 예. 그리고 그냥 우직, 특히 이게 그 우직하게 하시는 분들이거든요. 요령 없이, 예. 좀 성실함으로 꾸준함으로 이루는 세계라서 그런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말을 막 잘한다거나 이런 분들도 잘 없고, 막 자신을 드러낸다거나 이런 분들도 잘 없고, 예. 보니까 그냥 그런 어르신 분들도 많고, 그런 분들이 뭐 유튜브를 하면서 아, 내가 예, 이런 걸 합니다. 뭐 이렇습니다. 소통을 하시는 거를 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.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것도 뭐 이렇게 카페 같은 거 찾아봐도 예, 이 없는 것 같고, 예, 이게 참 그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나이 그 다, 이 격파만이 아니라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이 이게 좀 연륜을 가지고 좀 많은 기술이 필요한 업종들이 유튜브 카테고리에는 아직 잘 정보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용접이라든가, 예, 요즘은 조금씩 생기던 것 같던데, 아니면은 뭐 어떤 그 야금술, 예, 대장장이 같은 거, 예, 이런 컨텐츠는 뭐 외국에는 좀 있는지 모르겠는데 국내에는 잘 없잖아요. 어떤 쇠를 만져야 되고 뭐 제가 이제 뭐 나이프 뭐 이런 것도 관심 많으니까 찾아보는데 만드는 메이킹 영상인데 그런 거를 정보로 하고 교류하고 어떤 재료적인 부분, 어떤 기술적인 부분 이런 것들을 막 주고받고 하는 어떤 그런 컨텐츠는 잘 없잖아요. 예. 그 뭐 젊은 분들은 보여주시기는 하는데 그런 거를 뭐 일부러 자기가 오픈할 생각은 잘 안 하시는 것 같고, 예, 그냥 내가 배우고 싶은데 없어갖고요. 예. 그 뭐 예를 들어서 뭐 책을 찾아봐도 목공예에 대한 책은 있어도 이렇게 철공예 같은, 예, 철공소 같은 거를 이렇게 배울 수 있는 거는 가서 배워야지 책에서 찾을 수는 없더라고요. 예. 예, 뭐 예를 들어서 그 얘기를 한 거고 격파도 같은 영역인 것 같아요. 예. 그 익히신 분들도 많이 없는데 대부분 나이는 많아서 소통은 잘 안 하시고, 예. 그래서 저도 뭐 누구한테 찾아가서 배웠으면은, 예, 물론 좀 예, 아예 없는 건 아닌데, 예. 예, 어쨌든 뭐 그렇게 하기보다는 이제 계속 이제 제가 제 방법을 찾아 나가는 어떤 그런 쪽으로 간 거죠. 그리고 하려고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도 잘 없잖아요. 예. 그러니까 뭐 받자 니즈가 없으니까, 예. 공급이 수요도 없고 공급도 없는 세계. 예. 거기서 저는 이제 이렇게 혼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. 여튼 뭐 그런 이유들로 되게 마이너한 것 같습니다. 마이너하죠. 예. 어쨌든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. 뭐 제 것 좀 보세요. <laughs> 구독하시고, 예. 예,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없겠지만, 예. 보시는 분도 없는데, 예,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뭐 이 정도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예. 아, 빠이빠이.